안녕하십니까, 청풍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대운의 적용 기간, 힘의 크기에 대한 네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대운에 대해서는 이제 쟁점도 많아요. 세 번째 시간까지 보신 바와 같이 쟁점도 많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강의해 드리는 내용들을 참고하셔가지고 사주 통변하는데 이런 이론도 있다라는 거를 참고하셔가지고 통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게 시중에 이론 서적이라든지 또는 뭐 강의한 분들의 여러 명의 강의한 분들이 주장하고 있는 내용들을 총정리해서 제가 이제 강의를 해 드리는 거니까 이거보다는 더 다른 여러분들의 강의를 들어보셔도 이거보다는 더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 부분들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그분들의 얘기를 강의를 들어보면 쟁점이 되는 부분들만 나오는 거지 다른 어떤 세세하게 더 나오는 그런 이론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선 적용 기간을 보면, 대운 적용 기간을 보면 이제 대운은 이제 초반에 천간에 5년을 적용하고 후반에 지지를 5년을 적용한다, 이런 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갑오 대운 같으면 초년에 갑목을 5년을 적용하고 그 다음에 후반에 가서 5년을 오화를 적용한다. 이렇게 이제 대운을 적용하는 이게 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도 사실 천간과 지지는 하나에 묶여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따로 적용해가 갑목 따로 적용하고 오화 따로 적용해서 운을 해석한다라는 거는 좀 이게 이치 안 맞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면 연애자평 오원 독보의 천간과 지지를 5년씩 봐라. 그런 이제 그 근거 규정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세운과 대운의 행충합해가 없으면, 세운과 대운의 행충합해가 없으면 5년씩 끊어서 봐라. 이 5년씩 끊어서 보고, 행충합해가 있으면 10년을 통틀어서 봐라, 이런 설도 있어요. 그런 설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는 이제 대운 전체가 10년간 사주원국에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대운 전체가 10년간 사주원국에 계속해서 영향을 미친다라는 이게 이제 다수설입니다. 이게 다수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대운은 사주원국의 환경의 변화로 보니까 이제 10년 동안 계속 그 천간지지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는 게 맞다. 그렇죠. 그래서 대운은 이제 사주원국과 함께 최영역으로 보고 그 사주원국의 이 환경으로 보기 때문에 그 길흉이 나타나는 거는 세운하고 월운에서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는 게 이제 다수설이다. 이렇게 대운 전체가 10년간 영향을 미치는 걸로 보는 게 다수설로 강의하는 분들이나 이론 서적에 이제 이게 대부분 이렇게 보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명리약언이라든지 천간, 자평진전에 보면은 천간지지 전체가 10년씩 이제 영향을 계속해서 미친다고 본다. 이런 근거 규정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5년씩 끊어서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던, 또는 대운 전체가 10년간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던, 이게 이제 사실상 우리가 이제 사람 하나하나의 그 사주를 감명해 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천간이 5년 영향을 미치고 지지가 5년을 영향을 미치더라, 아니면 대운 전체가 10년간 영향을 미치더라 라는 그런 어떤 계량화된 어떤 자료가, 근거 자료가 나온 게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고전 이론에 따라서 이제 뭐 5년씩 끊어서 본다, 10년 전체를 봐야 된다, 이런 이제 그런 쟁점이 자꾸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 생각은 이런 쟁점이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해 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 원국을 통변할 때는 그걸 참고해서 이제 이렇게 통변하는 게 좋겠다. 뭐 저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대운의 크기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대운의 크기. 대운의 힘의 크기에 대해서는 이제 요 보시는 바와 같이 사주원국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대운이 크고, 그 다음에 세운이 크고, 월운이 크다. 그다음에 그 밑에 보면은 세운하고 대운하고 바뀌었죠. 다른 건 똑같은데, 요렇게 보는 설도 있다.
그 다음에 또 한 설은 대운 세운이 원국보다 힘이 더 세다. 대운 세운이 원국보다 힘이 더 세다라는 설이 있어요. 그래서 시중에 강의하는 분들이나 이론서에 보면은 대운이 세운보다 힘이 더 세다라고 보는 이 설이 다수설이에요. 이 다수설이에요. 대운이 세운보다 힘이 더 크다고 보는 게 다수설인데, 왜 그런가 하면은 이제 대운은 사주 원국의 환경으로 보니까 세운보다 더 큰 눈으로 보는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운에서 길흉이 나타나는 게 아니고 세운 월운에서 길흉이 나타난다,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다수설이 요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운 세운이 원국보다 힘이 더 세다, 이렇게 보는 거는 원국이, 사주 원국이 안 좋더라도, 그죠? 사주 원국이 안 좋아도 대운 세운이 좋으면 발복을 한다, 뭐 이렇게 보는 거 아닙니까? 다시 얘기하면 그런 얘기인데, 우리가 통상 여러 학파들의 강의나 이론 서적을 보면 사주 원국이 파격이 돼 가지고, 안 좋으면 대운 세운이 좋게 들어와도 그렇게 크게 발복 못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운 원국이 좋아야지 어느 정도 대운 세운이 들어오면 발복을 하는 거지, 대운 세운이 크게 안 좋으면 발복이 크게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예를 들면 뭐 사주 원국에 용신이 없다든지, 또는 용신이 힘이 없다든지, 뭐 사주 원국이 박격이 되든지 해가지고, 그러면은 뭐 대운 세운이 들어오든 뭐 들어와도 그게 뭐 발복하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사주 원국이 좋아야지 대운 세운이 어느 정도 받쳐주면 발복한다라고 보는 게 다수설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 대운이 크다, 세운이 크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 그 다음에 대운 세운이 원국보다 더 크다고 주장하는 분들, 또는 뭐 천간지지를 5년씩 끊어서 봐야 된다고 주장하는 분들, 또는 뭐 대운 천간지지가 10년씩 사주원국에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서로 서로의 자기가 공부한 주관을 가지고 이제 자기 설을 주장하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그거에 대해서 여러 수십 명의 그 사주 감명을 해가지고 그 5년 동안 이걸 감명을 할 때 실제 적용해보고 또 이거 5년 동안 적용해보고 뭐 이래가지고 나온 어떤 계량화된 자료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론이 틀렸다, 이 이론이 맞다, 또는 뭐 이 이론이 틀리고 이 이론이 맞다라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자기 주관을 주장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옳지 않다. 다만 이런 이론이 있다라는 거를 전제하고 통변할 때 이거를 감안해서 통변을 하면 될 것입니다. 뭐 어느 이론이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왜냐하면 그에 따른 자료, 정확한 계량화된 통계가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이제 양간 양지지가 음간 음지지보다 힘이 더 세다 이런 얘기예요. 대운의 양간 양지지가 음간 음지지보다 힘이 더 세더라. 이제 이게 이제 목용신일 때, 목이 용신이라고 봤을 때 이 양간 양지지가 음간 음지지보다 힘이 더 세더라 이게야. 들어오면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이게 길신이라면 크게 발복할 것이요, 흉신이라면 크게 흉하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대운이 이제 예를 들어서 갑진 대운이 들어왔다. 그럼 요거 이제 통근된 상태죠. 통근된 상태 아닙니까? 요 진에 을계목가 들어있으니까. 그 여기 양간 양지지가 음간 음지지보다 통근된 게는 더 이렇게 힘이 더 있더라. 이렇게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수생목하죠. 이 생화죠. 요것도 생화고. 그래서 생하는 것도 양간 양지지가 음간 음지지보다 더 힘이 있더라. 그래서 목이 용신일 때 대운이 원국에 들어올 때 이런 순서로 힘의 세기를 비교해 놓은 겁니다. 이런 순서로. 여기서 이제 극하는 게 없는데 뭐 절각, 그 다음에 계두절각 그런 이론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또한 이제 천간은 통근해야 힘이 있다 있지 않습니까? 이 천간은 통근이 돼 있어야지 힘이 있는 거지, 통근이 안 되면 힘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사주원국에서도 천간은 이게 뭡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기 위한 원인, 그 다음에 마음, 이렇게 보죠. 우리가 마음이다, 천간은 마음이다, 또는 어떤 일이 일어나기 위한 원인이다. 그 다음에 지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과다.
결과, 현재 사실이다, 또는 현재 움직임이다, 뭐 현실이다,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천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통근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는 이거는 힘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힘이 없다. 그냥 보여질 뿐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천간은 통근의 힘이 있다. 이건 당연한 거죠. 이거는 뭐 사주원국도 마찬가지. 사주원국에 가도 천간에 통근 안 돼 있으면은, 예를 들어서 재물이 있으면은 이것도 통근 안 돼 있잖아요. 오시가 병기정, 병기정, 이게 요거는 저기 뭡니까? 병기정, 요거는 저기 저 이걸 일간으로 봤을 때, 만약 이걸 일간으로 일주로 보면 갑오일주는 이제 여기 지장간에 병기정 이게 통근이 안 돼 있잖아요. 갑목이 통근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갑목이 뭡니까? 식신이죠, 식신. 그럼 이건 힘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이거는 갑목은 힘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보죠. 그거는 뭐 당연한 거니까 더 이상 얘기할 게 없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